현재 보이는 이 액화들은 모두 적화의 대상이 될 꽃들입니다.
현재 보고 있는 이 화면 속의 수종은 감홍 사과 다축으로 재배 중인 사 년차 사과나무입니다. 적화 중에 영상을 담고 있는데 이 감홍 사과의 적화, 원래는 다섯 개, 여섯 개가 대체적으로 피는데 그 중에 중심화와 주변 두 개, 세 개가 꼭 붙어서 꽃대가 나오게 됩니다. 중심화를 기준으로 해서 붙어있는 세 개 정도는 이렇게 전체를 꺾어서 제거를 해서 측화 이, 삼, 사 번, 아니 삼, 사, 오 번이나 때로는 사, 오 번 이런 식으로 적과시에 해야 할 일들을 수정 단계에서 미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상단에 일 년지에서 착생이 되, 되어 꽃이 되었던 자리들, 이 자리는 모두 정례 적화 과정을 거쳐서 모두 제거합니다. 현재 보이는 저 꽃눈들은 전부 제거의 대상이 됩니다. 그러면 저 자리에서 과대라고 하는 짤막한 결과지가 형성이 되고, 그 꽃자리 형성된 과대 세 개 중에 내년에 착과 하나를 하게 되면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품질의 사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자리도 정례를 했고, 지금 보이는 자리도 정례를 하고 그 옆에 꽃을 하나 남겼습니다. 다시 역으로 볼까요? 이 자리 비우고 요 자리 비우고 그 다음 이 자리에 중심화 기준으로 세 개의 꽃을 떼어내고 측화 하나, 두 개를 남겼습니다. 이 중에 하나 우량종으로 하나 착과를 하게 될 것이고, 다시 돌아가면서 이 자리 정리를 하고 요 자리 정리를 하고 다시 이 자리 수분을 했습니다. 인공 수분을. 이런 식으로 수분을 시켜서 수정이 잘 된다면 사실 농부가 원한다기보다는 소비자가 원하는 품질의 사과를 얻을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대체적으로 꽃눈은 잘 왔는데 가끔 이렇게 꽃눈이 덜 온 사과나무도 보입니다. 현재 이 사과나무의 축간 간격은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일 점 이 미터의 축을 여섯 개 구성시켰습니다. 빈 자리였는데 음, 여기도 꽃눈이 조금씩 다 아상 처리를 한 부분에서, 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축을 올리는 과정 중에 저희 경우는 상부 절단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절단을 상부를 제어하게 되면 사과나무는 타고난 태생적으로 자기 체적을 유지하기 위한 생리 활동을 하게 됩니다. 즉 위를 제어하게 되면 옆으로 번지게 되죠. 옆으로, 옆으로 벌게 된다는 것은 단과지, 중과지 이런 짧은 결과지를 갖지 않게 되고 길게 가지가 나가게 돼서 좁은 수폭 내에서 관리가 어려운 긴 장과지 내지는 측지에서의 꽃눈을 구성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경우는 절대 상부를 제어하지 않습니다. 가끔은 순나방 방제를 제대로 못해서 순이 순나방에 의해서 저질당해서 가끔은 절단된 모습의 그런 사과나무들도 있습니다. 가지, 가지 발생을 좋게 하기 위해서 상부를 잘라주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상부를 안 잘라줘도 나무가 과다시비 내지 너무 약하지만 않게 관리한다면 이 년 차지에, 이 년 차에 빈자리 부분에 아상 처리를 하게 되면 대체적으로 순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현재 보는 자리에서도 빈자리가 이따금 있습니다. 아직 아상 처리가 안 돼 있는데 적화, 적과 과정에서 아상 처리를 하면 충분히 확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상 처리가 안 돼 있어도 순이 발생이 되는 모습들을 상당히 볼 수 있습니다. 끝순을 제어해서 순을 발생시킨다기보다는 가지 발생을 하는 것보다는 자유롭게 나무가 원하는 순리대로 잘 자라게 두면 꽃은 반드시 이 년 차에 형성이 되고 그 액화를 잘만 다스리면 삼 년 차부터는 내가 원하는 양을 충분히 얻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